장애 학생이랑 비장애 학생이 같이 그 놀다가 잘못했는데 만약에 문제를 일으켰을 때 비장애 학생들한테만 혼내키는 경우가 있어요.
음. 음.
그럴 경우에는 비장애 학생들은 굉장히 억울한 마음을 들고 또 장애 학생들에게 되게 부정적인 느낌도 들고 그 다음에 그때 뭐 또 역차별 아니냐 이런 느낌을 받을 수가 있거든요.
음. 음.
송승민의 특수교육.
지금 저희가 사례로 창호, 창호 사례는 창호가 이제 비장애 학생들로부터 인해서 피해를 받는 대부분 특수교사들이 그 모습을 많이 볼 거예요.
음,
그래서 우리 장애 학생들 좀 더 보호하기 위해 힘쓰고 또 비장애 학생들에게 장애 이해 교육을 공감 능력을 키우기 위해서 노력을 하고, 근데 한편으로는 특수교사가 또 신경 써야 될 부분이 그 역차별적인 문제예요.
음,
우리 요즘에는 그 장애 이해 교육이 우리 비장애 학생들도 초등학교 저학년 때부터 꾸준히 받으면서 오기 때문에 장애에 대한 이해력도 커지고 또 대부분의 경우에서는 정말 이해를 많이 해줘요. 우리 친구들을 뭐 수업 시간에 떠들고 방해돼도 아 쟤는 음, 뭐 특수학급에 있으니까 우리가 좀 이해해줘야 돼 그러면서 정말 넓은 마음으로 품어주는 학생들이 굉장히 많거든요.
음.
근데 이런 친구들 중에 그런 걸로 인해서 피해를 보는 학생들이 있다는 거죠.
음.
예를 들어서 또래 도우미를 선생님이 무조건 부탁을 시키는 거예요. 너가 이번 한 학기 동안은 이 장애 학생 또래 도우미가 돼서 얘를 무조건 잘 챙겨줘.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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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이렇게 맡기는 거예요.
음.
근데 이 학생 입장에서는 본인 학생 생활하고 본인 친구들 만들고 다니고 재밌게 다니고 하고 싶은데 한편으로는 장애 학생 돌보는 일에 자신의 몸이 묶이는 거예요.
그렇죠. 음. 음.
그러면서 이제 고립되는 경우도 있고 우울감을 느끼는 친구들도 있고, 이런 친구들의 마음을 이렇게 무시를 하면 안 되겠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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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또 그렇게 역량이 커서 그 장애 학생을 품으면서 자기 활동을 하면서 모든 사람을 다 끌어들일 수 있는 역량이 있는 학생들이 있고, 또 그러기에는 조금 역량이 힘들고 본인 하나 꼭 꾸려나가기 힘든 비장애 학생들도 있고, 근데 그런 학생들의 그 성향 같은 것들을 담임 선생님도 또 특수교사들도 좀 잘 파악을 해서 어, 그 또래 도우미 역할을 주-, 줘서 그게 정말 의미가 있는 활동이 되도록 했으면 좋겠고, 그 뭐 이렇게 방해 행동이라든지 수업 방해 행동이라든지 또 장애 학생이 뭐, 어, 비장애 학생 때린다든지 아니면 뭐 살짝 추행을 한다든지 이런 문제들도 비일비재하게 나타나거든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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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근데 그런 문제에 있어서 또 비장애 학생들이 차별받지 않도록 음, 미리 음, 그런 장애 학생들의 그런 가해자가 됐을 때 행동에 대한 어, 거는 좀 비슷하게 적용을 했으면 좋겠어요, 사실은. 무조건 장애가 있다고 해서 다 봐줘야 되고 이런 것보다는 어떤 그런 규칙이나 규율이나 사회성에 대해서 미리 잘 훈련을 시키고 또 거기에 대해서 어, 어, 어긋났을 때는 또 규칙 적용하는 걸 엄격하게 보여줘야 우리 학생들도 사회성이 생기고 또 교훈을 얻게 되는 거거든요. 너무 다 봐주거나 장애가 있으니까 이렇게 하는 것보다는 좀 일정 그런 그 중요한 안전에 대한 규칙 같은 것들을 일정하게 가해, 그 비장애 학생이나 장애 학생이나 적용을 시키는 것도 저는 중요하다고 생각을 해요.
네, 공감하는 게 그 통합교육에 있을 담임 선생님들의 그 역량이 굉장히 중요한 게 장애 학생이랑 비장애 학생이 같이 그 놀다가 잘못했는데 만약에 문제를 일으켰을 때 비장애 학생들한테만 혼내키는 경우가 있어요. 그럴 경우에는 비장애 학생들은 굉장히 억울한 마음을 들고 또 장애 학생들에게 되게 부정적인 느낌도 들고 그 다음에 그때 뭐 또 역차별 아니냐 이런 느낌을 받을 수가 있거든요. 그럴 때 담임 선생님들께서 항상 염두에 두셔야 될 게 그 장애 학생들의 그 특성에 대한 건 확실히 교육을 해주시되 어, 장애 학생들도 동등한 그 학급의 일원처럼 같은 규칙을 그 적용을 해주시는 게 좋고요. 그 다음에 그 저는 그것도 있었어요. 요즘에 초등학교 고학년 정도 되면 중학 뭐 사 학년 이상 정도 되면 그 이제 사춘기도 빠르잖아요. 그러니까 남학 그 장애 남학생들이 좀 성적 문제를 일으키는 경우가 있어서 그 여학생들이라든지 그런 고민을 많이 하고 계시더라고요, 초등학생들이. 그래서 이런 거 어떻게 해결을 해야 되냐, 뭔가 알고 하는 것 같은데 또 아 모르는 것 같기도 하고 뭔가 애매하다는 거예요. 근데 사실은 그 초등학교 같은 경우에는 뭐 어떤 부분은 뭐 유치원에서 뭐 어떤 남학생이 장애 학생이 여학생이 뭐 성기를 만져가지고 형사처벌할 수 없느냐 뭐 이런 질문을 하시는 경우도 있거든요. 근데 이제 형사 미성년자라고 해서 만 십사, 십사 세 미만은 형사처벌할 수가 없어요. 이럴 경우에는 뭐 무슨 법적인 게 아니 법리 다툼이 아니라 교육적인 그런 입장으로 적용을 하셔가지고 우리 학생들이 장애 특성이 그런 거 있다는 걸 했을 때 확실하게 성교육을 확실하게 시켜주시되 그런 성적인 그런 특성이 있는 경우에 다른 친구들한테도 꼭 그걸 알려주셔야 된다는 거. 얘, 얘는 이런 특성이 있지만 어, 장애 특성으로 인해서 있는 거니까 이런 부분은 그렇게 너무 오해하지 말자, 이런 식으로 같이 two track으로 들어가 주시는 게 또 굉장히 또 중요하다고 생각을 합니다.
그러니까 비장애 학생이라든지 장애 학생이라든지 학교라는 공간에 오게 되면 누구도 어떤 피해라든지 폭력이라든지 이런 거를 당해서는 안 되는 거예요.
음, 그렇죠.
네. 학교는 안전한 공간이어야 되고 또 배울 수 있는 공간이어야 하기 때문에 그 원리는 비장애 학생, 장애 학생 같이 적용이 돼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아까 말씀하신 뭐 창호의 사례처럼 사실은 창호가 그렇게 성적인 행동을 했다는 것 자체가 어떻게 보면 어, 아, 쟤는 그래도 안 혼나 그런 것도 기저에 있을 것 같아요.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비장애 학생들이 그렇게 하면 정말 큰 문제 행동이 됐겠죠. 아니면 정말 처벌을 받거나. 그런데 아, 창호는 장애가 있으니까 해도 안 혼나. 그런 게 기저에 있을 수도 있을 것 같아요. 그래서 예를 들어서 일반 교사나 아니면 특수교사나 학생들을 지도할 때 장애 학생들은 아, 장애가 있으니까 배려해줘야 돼. 배려해줘야 돼. 아, 쟤는 원래 그러니까 그냥 괜찮아. 이런 것이 아니라 정말 원칙을 가지고 지도를 해주시는 게 필요할 것 같아요. 그럼 선생님들께서는 어떻게 좀 구체적으로 원칙을 가지고 지도를 하셨나요? 사례를 한 가지씩만 얘기해 주시겠어요?
아, 우리 장애 학생들.
네, 장애 학생과 비장애 학생들의 공통적으로 규칙이나 원칙을 어떻게 하셨는지.
네. 아, 저는 철저히 좀 이중적이에요.
네. 아, 그래요?
네, 특수학급에 있을 때 장애 학생들끼리 학교폭력 예방교육이라든지 예절교육, 인성교육을 들어갈 때는 좀 철저하게 들어가는 편이고요.
음. 음. 음.
그다음에 일반 학급, 통합교육을 위한 비장애 학생들 교육을 들어갈 때는 장애 학생 편에 무조건 서 있어요.
음.
<laughs> 이게 제가 맞는 건지 모르겠지만 그럴 수밖에 없어요. 장애 학생들 똑같이 혼나 이런 말을 이제 비장애 학생들한테는 할 수가 없거든요.
음.
그래서 우리 장애 학생들에 대한 특성을 굉장히 긍정적으로 느낄 수 있게끔 또 다양한 자폐성 장애를 설명해 줄 때도 그냥 자폐는 이런 특성이 있어가 아니라 영상 자료 같은 걸 활용해서 서번트 증후군의 친구들의 이런 모습을 피아노를 잘 친다거나 뭐 조립을 잘한다거나 이런 걸 보여주면 또 애들이 와 하거든요.
음. 음. 음.
오, 장애가 있어서 다 할 수 있네, 더 잘하네 이런 느낌을 줄 수 주기 때문에 원칙 적용이라기보다는 좀 약간 저도 그 부분은 이원화해서 좀 저도 저는 개인적으로 그렇게 해요.
음. 음. 음.
예, 특수학급 애들한테는 엄격하게 적용을 하지만 일반 이제 비자, 일반 학급 친구들한테는 우리 장애를 공감할 수 있고 또 긍정적으로 인식할 수 있게끔 그거에 저는 초점을 좀 맞추고 있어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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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저 같은 경우에는 이제 시험을 봐요. 중학, 저는 중학교이기 때문에 아이들이 시험을 보는데 저희 학생들이 시험은 중요하잖아요. 그 비장애 학생들한테도. 근데 저희 학급 학생들로 인해서 피해를 보면 안
음.
음.
되거든요, 사실은. 근데 그렇다고 해서 처음부터 배제를 시키지는 않고요.
음.
이제 처음에는 학생한테 물어봐요. 그리고 충분히 이야기를 해요.
음.
너가 이 시험, 너가 수업 시간에는 이야기하고 친구들한테 소리 내고 이렇게 하는 거는 음, 친구들이 봐주시고 선생님이 이해를 하는 건 괜찮지만 수업, 시험 시간은 중요한 시간이고 다른 친구들이 시험 볼 때 방해가 된다면은 너는 그 반에 있을 수가 없다.
음. 음. 음.
할 수 있겠냐?
음.
할 수 있겠다 하면은 일단 들여보내요.
음. 음.
근데 만약에 다른 친구들로부터 민원이 들어와요.
음.
누가 너무 시끄럽게 해서 시험 시간에 방해가 됐어요.
음.
특히나 영어 듣기 이런 건 굉장히 민감하거든요.
음. 음. 그렇죠.
그럴 때는 특수교사가 빨리 처치를 해줘야 돼요.
음. 음.
아이가 원래 통합교육이 원칙이고 시험도 통합반에서 보는 게 원칙이지만 이게 피해가 간다고 친다 한다면은 다 특수학급으로 데려와서 시험을 보게 하는 것도 하나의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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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음.
방법이거든요.
음.
우리 친구도 안정적인 환경에서 자기가 소리를 내도 괜찮은 환경에서 시험을 보고, 그리고 비장애 학생들도 조용한 환경에서 시험을 볼 수 있게 해주고, 또 그런 융통성이 필요하지 않을까 싶습니다.
음. 음.
저는 특수학교 들어갔을 때 정말 맹랑하게 비장애 학생이 장애 학생들이 왜 인문계 고등학교에 와요?
음.
이런 질문을 던지는 거예요.
음.
그래서 장애 학생들도 인문계 고등학교 올 수 있지? 내가 그랬죠. 그럼 누가 선택하는 거예요? 딱 물어보는 거예요.
음.
그래서 지적장애 있는 학생들이 선택하지는 않았을 거예요. 이렇게 얘기하는 거예요.
음.
그래서 부모님이 선택하면 무조건 오는 거예요?
음.
딱 이렇게 질문하는 거예요.
음. 음.
그런 질문이 너무 어떻게 보면 맹랑하게 느낄 수도 있지만 어떻게 보면 명료하게 딱 집어서 질문하는 거잖아요. 그래서 저는 근데 그럴 때 그런 얘기를 해요. 이거는 어, 우리 학생들은 일단은 교육권이 있잖아요.
음.
그러니까 자기 도- 또래들과 동등한 교육과정과 동등한 교육 환경에서 교육을 받을 권리가 있다. 그리고 또 하나 말씀드리고 싶은 게 선택의 문제도 있는 것 같아요.
음.
우리 애들이 저 이제 각, 각 특수학교 돼도 그런 애들 있잖아요. 어, 얘는 특수학교 가면 좋겠다. <laughs> 얘는 딱 특수학교에 가면 더 잘 맞는 친구다. 장애의 정도를 떠나서.
음.
그런데 부모님한테 잘 얘기하신가요, 선생님?
특수학교 가라고요?
어.
얘기하기 힘들죠.
그렇죠.
음.
어, 힘들죠. 그게 왜 힘들까? 왜 그럴까 생각해봤는데 선택의 문제가 뭐냐면 장애가 있다고 해서 특수학교 갈 수, 가잖아요. 근데 만약에 일반 학교를 못 가게 되면 내가 선택할 수가 없는 거예요.
음.
학교를. 그러니까 나는, 어, 나는 가고 싶어도 못 가는 거예요. 일반 학교. 그런 문제가 있기 때문에 어, 어쩔 수 없이 가는 거하고 내가 선택해서 가는 거하고는 차이가 있기 때문에 그런 문제도 같이 좀 설명을 해줘요.
음.
그러면 조금 이해를 하는 것 같고 우리 애들이 좀 <laughs> 결국에는 그런 말들 공부가 전부가 아니잖니 <laughs> 그런 말도 해줍니다. 예, 그러면 또, 또 수긍을 하더라고요.
그렇죠. 학교에서 우리 친구들이 배우는 게 공부뿐만은 아니거든요.
음,
그렇죠.
사회성을 배우고 또 그 비장애 학생들이 하는 행동을 배우면서 음.
음.
보면서 모방을 해요.
음,
그러니까 특수학교, 특수학교만 모여서 장애인 친구들 행동만 볼 때랑 또 비정상, 비장애 친구들이 어, 행동하는 걸 볼 때랑 이제 행동 수준이 그냥 우연학습으로 배우는 게 그 차이가 엄청나기 때문에 학부모들 입장에서는 특수학교보다는 특수학급을 더 욕심을 낼 수밖에 없어요, 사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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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왜냐하면 결국 우리가 살 공간은 장애인들만 있는 공간이 아니라
음. 음.
음.
장애인과 비장애인이 함께 어우러져 살아가는 공간이잖아요.
음.
그래서 그런 부분들은 우리 비장애 친구들도 좀 이해를 해줬으면 좋겠어요.
음.
실제로 그리고 비장애 학생들이 장애 학생들을 같이 지내면서 공통성이라든지 공감 능력이라든지 사람에 대한 이해력이나 대처하는 능력도 정말 커져요.
음. 음. 음.
음. 내가 나랑 똑같이 똑같이 행동하는 사람만 보고 사는 거랑 또 한쪽이 불편하고 또 다른 행동 패턴을 가지고 있는 사람 대하는 거랑 그 행동의 범위나 사고 방식의 수준이 달라지거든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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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래서 둘 다에게 이로운 공간은 어려움이 있을지라도 통합하는 공간이 더 의미가 있는 공간이라고 생각해요.
음. 그렇죠. 음. 음.
그리고 말씀하신 것처럼 학교에서 단순히 뭐 공부만 하는 것이 아니라 뭐 잠재적 교육과정이나 영교육과정처럼 내가 의도하지는 않았지만 배우는 과정들이 굉장히 많죠.
음.
그리고 단순히 정말 학교에서 공부만 잘하는, 뭐 최근에 뭐 최근 아니지만 이슈가 된 뭐 우병우처럼 <laughs> 공부만 잘하는 사람을 우리가 양성하려고 하는 목적이 아니죠. 그리고 그런 학생들이 정말 공감 능력을 강조하셨는데 정말 중요한 위치에 갔을 때 사회적 약자나 그런 어려운 학생들을 배려하지 않는 그런 공부만 잘하는 사람은 필요 없겠죠. 그런 부분이 굉장히 중요하다고 생각이 됩니다. 안녕하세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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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영상을 재밌게 보셨나요? 재밌게 보셨다면 위에 있는 구독 버튼을 꾹 눌러주세요.